한국의 TV 프로그램 중에 2015년부터 방영되고 있는 복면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기에 출연하는 사람들은 모두 복면을 쓰고 나옵니다. 그가 가수이든 일반 사람이든 할 것 없이 복면을 쓰고 나와 오직 노래 하나만으로 관객들의 평가를 받아서 표를 많이 받은 사람이 가왕에 오릅니다. 근데 사람은 실제로 얼굴에 가면이나 복면 같은 것을 쓰지 않아도 보이지 않는 가면, 보이지 않는 복면을 쓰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가면을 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자신의 실제적인 모습을 가리기 위해서입니다. 요즘 신앙생활하는 그리스도인들의 원하는 바는 교회는 가긴 가는데 교회 안에서 자신의 모습이 드러나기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신앙생활도 가면을 쓰고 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자기가 드러나는 것 원하지 않고 그냥 조용하게 예배만 드리고 가겠다. 조용하게 leave me alone, 나 혼자 신앙생활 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세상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가면을 쓰면 사람들의 눈은 속일 수 있어요. 당연히 사람의 눈에는 한계가 있으니까 안 보입니다. 실제 모습을 몰라요. 하지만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가면 너머에 있는 진정한 사람의 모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는 가면을 벗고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상한 심령이라 할지라도 연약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으로 드리는 예배, 우리의 삶의 중심으로 드리는 예배를 기뻐 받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예배자의 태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예배를 드리기 원하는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앞에서 제사를 드리는 제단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에 대한 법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알려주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저 십계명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형상화하지 말라.
세상의 어떤 것으로 비겨가지고 금이나 은으로 만들지 말라. 그러면서 제단을 만드는 데 있어서 두 가지 조건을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토단으로 제단을 쌓으라는 것입니다. 24절 전반부에 보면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토단이란 흙으로 만든 제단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는 이해가 돼요. 그리고 둘째로는 돌로 제단을 쌓을 때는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5절에 보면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라. 아멘. 여기서 다듬은 돌이란 이 사람이 인위적으로 아름답게 꾸민 돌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토단이나 가공하지 않는 돌단을 쌓으라고 하신 말씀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돌이나 금속을 사용한 인위적인 이방신의 제단과 구별짓기 위해서입니다. 이 당시 이방신의 제단은 잘 다듬어진 돌이나 금속으로 화려하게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제단 자체가 엄청난 위용을 과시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방신의 제단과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단을 구별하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형식보다는 본질에 충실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두 가지를 종합해 볼 때 하나님께서는 외적인 화려함과 형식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심으로 예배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또 오해해서 들으시면 안 됩니다. 형식이 필요 없다 하는 그런 말이 아니죠. 앞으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구체적으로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할지를 또 모세에게 알려주십니다. 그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중심, 우리 마음의 중심, 우리의 삶의 중심이라는 말씀입니다. 껍데기가 아니라 외연의 모습이 아니라 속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내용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죠. 형식에 얽매여 제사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물론 이 이후입니다. 출애굽 이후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형식에 얽매여 제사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사야서 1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긴 것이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아멘. 자, 이 모든 말씀이 그 당시에 제사와 관계된 말씀이죠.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제물, 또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나오는 사람들의 태도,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 이것과 아울러서 악을 행하지 말라. 무슨 뜻입니까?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요즘 말로 하면 예배를 드리는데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정말로 가슴 철렁하게 하는 내용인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가 이 드리는 예배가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악을 행하는 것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런 경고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음의 중심, 삶의 중심이 담기지 않는 제물들, 모임들, 제사, 즉 예배들 기뻐하지 않고 오히려 가증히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예배에 대한 말씀을 나누시는 것 장면이 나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예배에 대해 궁금한 것을 예수님께 묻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사마리아인들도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디서 예배하는 것이 맞습니까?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라고 그러고 우리 조상은 이 산에서 예배하라고 그러는데 어디서 예배드리는 게 맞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때 예수님은 사마리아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를 것이다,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시면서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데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예배는, 제사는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장소가 문제가 아니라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든 사마리아 성전이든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니까 지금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말씀 아닙니까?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한국에서 예배드리든 미국에서 예배드리든 아프리카에 있는 교회에서 예배드리든 그 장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배드리는 내용이 중요하다. 우리의 예배드리는 예배자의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들의 그 마음의 태도가 중요하다. 그 마음의 중심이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렸으니까 하나님이 받으셨을 거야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교회 오는 거 중요하죠. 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 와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늘 강조하지만 예배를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 내가 느낄 때, 아, 오늘 예배 잘 드렸다. 아, 우리 교회 예배가 너무 은혜스러워. 아, 우리 교회 찬양이 너무 좋아. 우리 교회 목사님 말씀이 너무 은혜스러워. 아, 우리 교회는 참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야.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그렇게 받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무지해서 그것을 잘 몰라요. 하나님 오늘 예배 받으셨을까? 잘 몰라요. 몰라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그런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 드려야 되는 것이고요. 내 마음의 중심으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한 가면을 쓰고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비록 연약하고 부족해도 죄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예배자를 하나님이 찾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참된 예배자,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 즉 성령으로. 진리는 누구세요? 예수님으로. 예수님 없는 예배 드려서는 안 된다. 성령님이 안 계신 예배 드려서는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서요, 제사가 드려졌을까요? 안 드려졌을까요? 제사 드려졌어요. 예배 드려졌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를 지금도 찾고 계시다. 2000년이 지난 지금도 마찬가지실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세요. 이 지금 미국 땅에, 한국 땅에, 전 세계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지금도 참되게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는지, 우리 교회에 어떻게 적용돼야 되는지 우리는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어떤 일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로 서야 합니다. 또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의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먼저 예배자로 서지 못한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 한다? 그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자주 드리고 또 많이 드리기 때문에 그냥 예배 자체가 익숙해져 버릴 때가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예배 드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형식적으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익숙하다는 것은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올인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는 타성에 젖어서 형식적인 예배 드려서는 안 됩니다. 몸만 교회에 와서 앉아있는 예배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마음의 중심으로, 삶의 중심으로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기로 목숨을 걸고 최선을 다하여 예배함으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